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옥천군의회 삼월 뉴스 시작합니다. 이월 이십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제삼백십이 회 임시회가 진행됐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과 공직자 여러분, 갑진년
이번 임시회에서는 집행부 소관 이천이십삼 년도 행정사무감사 조치 결과를 청취했으며, 김회식
이천이십삼 년도 행정사무감사 조치 결과와 의원 발언 후속 조치에 대하여 개선.
심각한 인구, 인구 감소 문제의 실질.
의원이 인구 늘리기 정책, 박한범 의원이 군민 건강을 위한 응급의료기관 지원, 이병우
국민 생명과 직결된 응급의료 체계를 공고히 하기 위한 응급의료
옥천군은 충북교육청과 옥천형 교육발전 특구 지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의원이 교육발전 특구 지정을 주제로 오 분 자유발언을 진행했습니다.
기초지자체장과 교육감이 함께 옥천군의 교육.
김회식 의원은 인구 감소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창의적이고 효율적인 인구 증가 해법이 절실히 필요하며, 이 해법으로 청년 및 신혼부부에 대한 파격적인 주거비 지원 정책을 제안했습니다.
우리 군을 포함한 많은 농촌 지역은 인구 감소라는 위기에 직면해 있으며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창의적이고 효율적인 인구 증가 해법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본 의원은 이 해법으로 청년 및 신혼부부에 대한 파격.
첫째, 지역 응급의료 시스템의 안정적인 운영 방안을 강구해야 합니다.
박한범 의원은 지역 응급의료 시스템의 안정적인 운영 방안을 강구해야 하며, 낮은 수가로 운영이 어려운 필수과 유지는 물론 지역에 맞는 특수과를 지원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제십사 조에는 지방자치단체의 응급환자의 보호, 응급의료기관 등의 지원에 대한 의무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간호사 등 지역으로 유입되는 의료 인력에게 주거 지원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하나뿐인 지역 응급의료기관의 부족한 인력난을 해소하고 응급실 진료에 필요한 장비를 지원하여 응급한
이병우 의원은 교육발전 특구 공모 사업의 책임 소재 및 역할을 명확히 해야 하며, 추후 공모 계획 시 주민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첫째, 기초지자체장과 교육감이 함께 공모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사업의 책임 소재 및 역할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옥천군의 공모 신청 사업계획을 살펴보면 총 사백사십일억 원의 예산 중 옥천군의 투자 비용이 대략 칠 퍼센트의 비율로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교육발전 특구는 비단 교육만의 문제가 아닌 옥천군의 일자리와 정주 여건까지 고려되는 사업이므로 각종 연계기관과의 협력 체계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자칫하면 옥천군의 역할의 비중이 낮아지거나 혹은 공동으로 시행하는 사업의 책임 소재가 불명확할 수.
삼월 일일에는 제백오 주년 삼일절을 맞아 충혼탑에서 참배 행사를 가졌습니다. 아울러 이원면과 청산면에서는 삼일 만세운동 기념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군 관계자 및 독립유공자 후손, 지역 주민 등이 참석했으며 독립선언문 낭독, 삼일절 노래 제창, 만세 삼창 등을 통해 삼일 독립만세운동을 기념하고 그날의 함성을 재현했습니다.
청산면에서의 삼일 만세 운동은 우리 지역이 하나로 뭉치고.
삼월 사일부터 칠일 옥천군의회 대표단은 몽골 울란바토르시 바양주르흐에 방문해 바양주르흐 구의회와 우호교류 양해각서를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삼월 십이일에는 농산물 해외 수출 활성화 방안 연구회 사전 간담회가 진행됐습니다. 농산물 해외 수출 활성화 방안 연구회는 해외 판로 개척, 마케팅 홍보 등 효율적인 지원 방안을 모색하여 옥천군의 농산물 수출 증대와 농산물 수출 활성화에 따른 지역 농가 고소득 창출 및 지역 경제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고자 결성된 의원 연구단체로 추후 우수 사례 견학, 분야별 연구주제 관련 전문가 및 관련 농가들과 농산물 활성화 제고 방안 강의 및 토론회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조규룡 대표의원, 김경숙, 박한범, 추복성 의원, 관련 부서 담당자들이 참석해 옥천군 농산물 수출 현황, 전국 농산물 수출 관련 조례 현황, 이천이십사 년 충청북도 농식품 수출 진행 시책 현황, 수출 물류비 지원 폐지에 따른 대응 사례에 대한 사전 논의가 이뤄졌습니다. 삼월 십사일에는 스마트 농업 활성화 방안 연구회 제일 차 간담회가 진행됐습니다. 스마트 농업 활성화 방안 연구회는 옥천군 특성에 맞는 스마트 농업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고자 결성된 의원 연구단체로 추후 농민 상대로 스마트팜 교육을 실시하고 우수 사례 견학과 농민이 참여하는 토론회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송윤섭 대표의원, 김외식, 박정옥, 이병우 의원, 김미옥 충북연구원 박사가 참석해 옥천군 스마트 농업 활성화 방안에 대한 연구 주제, 연구 방향성, 연구 방법 및 연구 결과물에 대한 사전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삼월 십구일에는 삼월 정례 의원 간담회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옥천군 청년 기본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이천이십오 년 농어촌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사업 공모사업 추진계획 보고안, 고등학생 국외 현장체험학습 지원 업무협약 동의안, 옥천군 자원봉사활동 지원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군서 월전 이 재해위험 개선지구 정비사업 현황, 대청호 친환경 전기도선 운항 관련 상황 보고, 제이십이 회 옥천 묘목축제 추진 계획안, 과수 묘목 무병화 사업 추진 현황 보고안 등 집행부 소관 여덟 건의 협의 안건이 논의됐습니다. 아울러 옥천군의회 의원 의정활동비 등의 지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옥천군 장애인 등을 위한 전동 보조기기 보험가입 및 지원 조례안, 옥천군 자연재해 위험 개선지구 안에서의 행위 제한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등 의회 소관 여덟 건의 협의 안건이 논의됐습니다. 삼월 이십육일에는 청산면 다목적 회관에서 균형발전 소외지역 발전 방안 모색 토론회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수질보전 특별대책외 지역인 청산면 전 지역, 안내면 두 개리, 청성면 다섯 개리의 총 스물아홉 개리 주민들에 대한 지원 대책을 논의한 자리였습니다. 주제 발표를 맡은 배명순 충북연구원 수석연구위원은 대청댐으로 인한 옥천군의 규제 현황 및 현행 규제의 문제점과 스물아홉 개 리가 수질보전 특별대책외 지역이지만 오히려 금강수계 기금을 지원받지 못해 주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한 대안으로 대청호 정책협의회를 구성하여 이 지역에 대한 지원금 확보를 정부에 건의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이후 진행된 지정토론에서는 추복성 의원이 좌장을 맡았으며 송윤섭 의원, 양시태 청성면 이장협의회장, 설용선 청산면 이장협의회장, 정순영 마을공동체 지원센터장, 김태수 옥천군 미래전략국장이 토론에 참여했습니다. 송윤섭 의원은 비규제 지역에 대한 무관심으로 지역 격차가 점차 심화되고 있다며 옥천군의 지역균형 발전을 위해 주민주도의 마을 공동체를 활성화하고 옥천군 지역균형발전 지원조례에 비규제 지역에 대한 지원 내용을 신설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좌장을 맡은 추복성 의원 또한 일반 공모 사업으로만 추진하고 있는 지역 균형 발전 사업에 지역 낙후도를 반영하여 스물아홉 개 리에 대한 지원을 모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후 주민들은 질의응답에 참여해 다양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이렇게 그 추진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으로 옥천군의회 삼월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의 전세림, 수어통역의 옥천군 수어통역센터 이광열이었습니다.